네, 안녕하세요. 육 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둥이 아빠입니다. 네, 우리의 테슬라를 완성시켜주는 알리익스프레스. 네, 가격도 저렴한데 생각보다 괜찮은 퀄리티까지 우리의 소중한 알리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트렁크 매트는 알리에서 따라올 수 없는 매트가 있는데 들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차팡 트렁크 풀 커버 매트. 네, 제가 이십이 년도 모델 Y long range 때부터 사용했던 차팡 트렁크 풀 커버 매트입니다. 해피동이 공구 사 탄으로 가지고 왔고요. 해피동이 공구가 으로 판매합니다. <laughs> 트렁크 풀 커버 매트고요. 알리는 풀 커버는 아니에요. 트렁크 스토리지 함까지 다 풀 커버 되는 전체를 보호해주는 트렁크 매트이고요. 테일게이트까지 풀 커버링이 되는 매트는 알리에서 없어요. 거기에 이제 어마어마한 선물, 차팡 이사님, 담당자님 감사합니다. <laughs> 차팡 트렁크 매트 세 가지 색상, 네, 바닐라 베이지, taupe, 블랙, 네, 각각 선착순 이십 분씩 차팡 킹 매트 두 개씩 무상 증정. <laughs> 킹 매트 두 개 가격만 해도 정가가 삼만 원이 넘습니다. <laughs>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달리세요. 국내 제품이 알리보다 좋다라는 거 아는데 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에이에스라든지. 근데 가격이 비싸잖아. 알리 풀 커버 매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한 오만 원 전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다른 거 비교 안 하고 알리에서 많이 사는 템들 중에 네, 스토리지 함이 필요가 없습니다. 전부 다 풀 커버링이 가능하죠. 스토리지 함 가격 세이브 되고요. 도어 가드, 거기까지 트렁크 매트가 길어요. 도어 가드가 필요가 없습니다. 거기서 또 세이브가 되고요. 그 다음에 테일게이트, 네, 트렁크가 열릴 때 테일게이트 매트만 알리에서 또 별도로 판매를 하죠. 그 가격도 세이브가 되고, 네, 그리고 트렁크 양 사이드 보호 가드를 또 따로 팝니다. 그것도 세이브가 되고 <laughs> 요 네 가지만 세이브돼도 이미 십만 원이야. <laughs> 트렁크 매트 제외하고. 그래서 이게 알리가 각계를 각계 구매를 하다 보면은 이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케이스가 딱 요겁니다. 트렁크 매트. 그리고 이게 각계 구매이기 때문에 어, 깔끔하지가 않아. 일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그거는 이미 가격에서도 알리를 압살합니다. <laughs> 공구가 어마어마하죠. 사실 이거는 정가 주고 사도 비싸다고 생각이 안 들 정도야. 품질 알리보다 훨씬 좋습니다. 네, 퀼팅 무늬의 그 인조 스웨이드 느낌도 너무 좋고 부드럽고 또 쿠션감도 있고, 이 열 등받이하고 트렁크는 두꺼운 원단을 사용을 했고, 이제 사이드하고 테일게이트는 상대적으로 얇은 원단 사용을 했고요. 예전보다 차팡도 이제 개선판 <laughs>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거 예, 예전부터 사용했지만 네, 정말 만족하는 제품 트렁크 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렁크 보호 매트 다 비슷하지 않나? 어차피 뭐 짐 실는 공간이고 스웨이드 재질까지는 필요한가? 뭐 짐을 모시는 것도 아니고. 차팡 트렁크 매트 같은 경우에는 차박 차크닉에 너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체 고급감도 있고 이제 푹신한 쿠션, 이게 되게 푹신하거나 막 쿠션이 막 뭐 차박 매트를 안 깔아도 뭐 취침이 가능할 정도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이제 가벼운 차크닉, 에어 매트릭스 공기 주입하고 이거 자체가 사실은 이제 번거롭고 귀찮죠. 우리는 전동 폴딩이 되니까 접어주기만 하면은 바로 차크닉 세팅 완성. 어, 진정한 주니 라이프입니다. 특별한 준비 없이 부담 없이 떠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폴딩만 하면 거기가 바로 이제 차크닉 장소가 될 수가 있으니까 진정한 주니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서 네, 필요한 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롱레인지는 그 보조석 뒤쪽으로 트렁크 쪽에 서브 우퍼가 달려 있다는데, 네, 요거를 부-, 풀 커버 매트를 붙이면은 음질이 떨어진다 라고 하는데, 네, 제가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질 테스트. 음질 테스트용이니까 적당히 커버링 하겠습니다. 적당히 붙일게요. <laughs> 똑같아. 네, 똑같습니다. 저는 사실 아까 옆에 사이드 커버 뜯을 때 이미 느껴졌어. 사이드 커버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전혀 상관없다라고, 물론 이제 제 기준입니다. 네, 제가 느끼기에 그런 거예요. 똑같습니다. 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laughs> 참고하십시오. 핏 좋다고 들었는데 옆 커버가 좀 우는데요. 아, 이거 뭐지? 네, 뒤에 있는 설치 영상대로 따라 하시면은 핏 잘 나오실 겁니다. 이어서 보시죠. 설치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폴딩하고 빼세요. 요 스크린 두 개의 제거를 먼저 해주시고요. 여기가 기준입니다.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여기가 기준이 되게 이제 사이드부터 붙이면 되고요. 여기 홈과 여기 튀어나온데 딱 여기가 이제 가이드가 되는 거죠. 딱 여기가 이제 기준. 야, 이 핏한 거 봐. 와, 국내 브랜드 사용하는 이유가 또 이런 거죠. 트렁크, 사이드, 스토리지 함까지. 이게 차팡에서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게 이제 이런 데서 이제 티가 나는 건데, 네, 여기 시거잭, 시거 소켓에서 여기다가 이제 하이페이스 많이들 이제 붙이시잖아요. 틈을 만들어 놓, 놓아 주셨어. 그러니까 디자인을 아예 일부러 요 하이페이스를 고려해서 이렇게 해주신 거죠. 구멍에서 요렇게 시거잭 꽂고 요 틈 공간에다가 라인을 넣어가지고 하이패스를 이 안에다가 매립해서 숨겨서 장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라인이 이제 요렇게 쏙 들어갈 수 있게 틈을 디자인을 해주셨어. 와, 씨, 어, 이거 차팡 디자이너 센스. 예, 안쪽까지 핏이 아주 퍼펙트해. 예, 폴딩하고 빼세요. 라인 딱 떨어지게. 자, 여기 끝부분 마감은 웨더 스트랩. 이렇게 웨더 스트랩 제껴가지고 끝에 마감 부분 깔끔한데? <laughs> 야, 너무 좋은데? 요렇게 싹 숨겨주시고, 사이드 스토리지함 들어가는 옆에 벽면 마감인데 보시면은 얘가 조금 길어요. 예, 요거를 긴 거를, 요 뾰족한 거를 이제 밑에 방향 요 위쪽이 윗방향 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네. 야, 여기는 물건 들어가는 건데 되게 막 스웨이드로 되게 황송하다, 공간이. 네, 좋습니다. 그 알리 스토리지 함 있죠? 그것도 여기에 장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이 동일하게 반대편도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주면은 벨크로가 더 잘 붙어가지고 고정이 잘 된다고 합니다. 마무리 깔끔하고요. 그리고 짧은 거 살짝 접어주시고 요 밑에부터 쫙 그대로 올라오시면은, 그럼 이렇게까지 양 사이드 장착 되었고요. 스크린은 다시 삽입을 해주시고요. 네가 뭔지를 머금고 있어. 트렁크 매트는 필수입니다. 폴딩된 상태에서 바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리 잡아주시고 그래서 좌우로 한번. 되게 쿠션감이 좋고 푹신푹신하다. 네, 그리고 이제 주의하실 게 전동 폴딩이 왔다 갔다 움직여야 되잖아요. 여기 요 치마를 살짝 올려주세요. 매트 위쪽으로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접혔다 펴졌다, 예, 간섭이 없도록 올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바닥 매트 그리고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짜잔, 끝! 완성!
아직 한 발 남았다.
음, 철벽 보호 짱짱합니다. 음, 네, 마음에 드네요. 네, 영상 고정 댓글에 이제 시크릿 링크 선착순, 네, 색상별로 이십 분씩 육십 분 킹매트 두 개 무상 증정. 네, 오픈런 바로 달리시고요. 킹매트 못 받으시더라도 네, 충분히 좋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바로 달리시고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있어요. 아, 나 이미 알리에서 트렁크 매트랑 스토리지함이랑 뭐 커버랑 다 구매했는데, 아, 얼마 안 쓰셨잖아. 네, 우리에겐 당근이 있습니다. <laughs> 당근으로 가격 좀 보전하시고, 이 가격이면은, 이 공구 가격이면은 일체감 있게 더 훨씬 좋은 재질로 싹 맞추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단 고정 댓글 바로 확인 주시고요. 좋은 공구 아이템 좋은 가격으로 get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요. 해피둥이가 간다의 똥손둥이 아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뿌이.